안녕하세요, 브롤러 친구들. 자, 엘프리모 출동하겠습니다. 예, 경쟁전이고요. 뒤로 가서 딱 끌렸어. 아, 씨, 뭐야. 아.
For pain and for glory!
한 명만 죽이자, 한 명만 죽이자, 한 명만. Good. 죽는 거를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근접 캐릭은 일단 무조건 붙어줘야 돼요. 짱. 자, 스킬도 아끼지 말고. 아, 저거 못 죽일 것 같은데. 에이씨, 얘네 죽이자. <laughs> 자, 버즈가 잘해줘서 일단은. 예, 그렇지. 야, 버즈야, 앞으로 나오지마, 너는. 자, 보석을 지켜. 아이고, 씨, 너무, 너무 멀리 뛰었네. 자, 구석에 숨어서 그냥 초가 가도록 기다리겠습니다. 3, 2, 1. Game over. Next stage. 아, 짧다, 짧다. <clears throat> 뭐야? 오, 여러분, 저게 뭔가요? 처음 보는데. 잉? <laughs> 야, 이거 씨 많이 죽을 것 같은데? 뭐야? 나 좀 때려줘.
야, 저거 어떻게 이기나요? 그렇지. 보석만 먹으면 되니까. 헐. 아, 헐 대박 진짜 이런 거는 자제하도록 하고요. 제가 저 캐릭터 이름을 모르니까 지금 어떻게 자세히 설명을 못 하겠네요. 일단 최선을 다해서 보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또 꽃으로 변했어. 이야, 죽어라. 아! <laughs> 아, 어디로 넘기노? 야, 이거 지금 못 넘어가잖아. <laughs> 넥스트 게임. 자, 듀오 showdown. 야, 같이 다니자. 버지 형 같이 다녀. 예. 들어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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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야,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한 명, 한 명을 죽이자. 야, 이런. <laughs> 부활하자마자 이거는 <laughs> 살았어. 그래도 또 부활합니다. 자, 같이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자. 야, 씨, 들어가자. 자, 버지 형 때문에 지금 몇 번이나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버지 형 들어가. 들어가나? 버지 형 들어가나? 나도 들어간다 그러면. 야, 씨, 어디 갔어? 야, 뭐야? <laughs> 야, 이거 버지 형 때문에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야, 씨. 야, 이거 1등.